우리 구성원들의 나눔의 씨앗이 어떠한 행복으로 만들어졌는지 만나봅니다.
SK이노베이션의 1% 행복 나눔 기금 지원으로 의족을 자 부담 없이 수리할 수 있게 되었고, 그 덕분에 마술사로서 공연도 아주 멋있는 퍼포먼스를 의족을 사용하여 할 수 있게 되었고, 일상생활도 불편함 없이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작은 불빛들이 모여 더 큰 희망의 등불이 될 수 있도록 구성원 여러분들의 따뜻한 동참이 계속해서 이어지길 바랍니다.